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1, 2, 3. Welcome to 혼공 기초구문 Level 2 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 Day 4 다양한 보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가목적어, 그렇죠? 가주어 기억나니? 그렇죠? 별 의미 없는데 먼저 던지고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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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그런 구조였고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보어 출발해 보겠습니다. He became interested in dinosaurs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상태를 나타낼 때 보통 보어라고 하잖아요. 만약 이게 없다면 그는 되었습니다. 뭐가 됐다는 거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흥미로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즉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디에? 공룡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상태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쓰이는 것들 보어라고 하는데 이번 시간에는 훨씬 더 긴 것들, 다양한 것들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주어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주는 거지. 보어, 보충어라고 하고 아까처럼 이제 interested 형용사 이렇게 올 수도 있고 당연히 이제 I'm a teacher 할 때는 a teacher, 그렇죠? 명사가 올 수도 있고요. 그동안 우리 배웠던 동명사, 투부정사 그리고 명사절, 그렇죠? 문장 이런 것들이 쭉쭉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동사 혹은 감각동사 뒤에 많이 오더라. 그냥 예문을 보는 게 제일 최고예요. 바로 그냥 들어갈게요. My goal is 돼 있습니다. 내 목표는 돼 있고요. 그냥 덩어리를 볼게요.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뭐이다에 오는 것들 보통 보어라고 하죠. 투부정사 왔어요. 돕는 겁니다. 모든 개들을 이 지역사회에서. 됐죠? 쭉 갈게요. 자, 이 토마토 습은 맛이 납니다. 달콤하니까 그냥 달콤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로 올 수도 있고요. The important thing is that he knows the truth. 그래서 중요한 것은 that 이하입니다. 그죠? That 이하입니다. 안에 또 1, 2 들어가죠. 그가 안다는 거예요. The truth, 진실을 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돼요. 듣고 나서는 아, 그가 진실 알고 있군. 그게 포인트군. The question is whether people will love this product 됐습니다. 질문은 이거입니다요. 질문은 뭐냐면 역시 안에 문장 있죠? Whether 돼 있어요. 뭐뭐인지입니다. 돼 있어요. 뭐뭐인지 whether 사람들이 이 제품을 좋아할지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질문이라는 거예요. 과연 이거 좋아할까? 그게 이제 의문 질문이라는 거예요.
자, 이것처럼 올 수 있고, 자, 이게 방금까지 한 거 말고 이렇게 목적어 뒤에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목적어 뒤에. 그잖아요. 방금까지는 주로 비동사 뒤, 그쵸? 비동사 뒤나 감각동사 뒤에 왔는데 지금부터 할 것은 목적어 뒤에 이렇게 목적어 뒤에 목적보어라고 레벨 1에서 했던 거 기억나니? 그죠? 얘가 이런 상태인 거예요. 얘가 이런 사람이고 얘가 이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얘가 이런 행동하는 겁니다. 자, we made Tom angry. 그래서 우리는 만들었다. 탐을 화난 상태로 만들었다. 즉 탐을 화나게 했다. 그래서 얘에 대해서 보충을 해주죠. 우리가 화난 게 아니잖아요. 가까운 데 있는 존재가 화난 겁니다. 이렇게 가까이 있잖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they named their first child Sally 돼 있습니다. 그들은 돼 있죠. 이름 지었습니다. 그들의 첫 번째 아이죠. 그죠? 아이를 뭐라고? 같은 존재죠. 그죠? 그죠? 셀리라고 돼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를 셀리라고. 이렇게 됐고요. 자, 다음 여기는 좀 덩어리 나왔죠? Mr. Park allowed Jerry to go home early. 허락했습니다요. 박 선생님은 허락했습니다. Jerry 허락했어요. 뭐 하도록? To go home early. 일찍 집에 가도록. 이렇게 되죠. 누가 집에 일찍 가는 거야? 박 선생님이에요? 제리예요? 당연히 요 동작에서 가까운 데 있는 존재죠. 제리가 집에 일찍 가도록 허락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목적 보어 자리 왔고요. I saw him crossing the street 돼 있습니다. 나는 봤어요 돼 있어요. 그를 봤습니다. 목적어죠, 그죠? 근데 그가 뭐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crossing the street. 길을 건너고 있는 걸 봤다는 거예요. 내가 건너는 거예요. 그가 건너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렇죠? 그가 건너고 있는 중인 것을 봤다는 거예요. 길을. 그래서 이렇게 목적어 다음에 어떤 동작을 하거나 이름이 오거나 이렇게 형용사가 오거나 이런 것들을 목적 보어 자리라고 하죠. 다양한 것들이 올 수 있고요. 자, 이제 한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공룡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일단 그는 되었다 와야 되니까 he became부터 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he became interested in dinosaurs. 이렇게 됩니다. 자, 2번 볼게요. 이 토마토는 단맛, 토마토래. <laughs> 토마토 스프는 단맛이 난다. This tomato soup까지 똑같고 taste까지도 똑같네요. 그죠? 하면 이게 sweet냐 sweetly냐인데 사실 이제 단어만 이렇게 외운 친구들은 sweetly 단맛이 달게 맛이 난다. 요거 아닌가? 달게 쉽겠지만 그쵸? taste 다음에는 어떤 상태가 와야 돼요. 그래서 이게 tomato soup is sweet가 맞잖아요. 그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Tomato soup is sweet. 그 느낌이니까 여기서는 1번이 맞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것도 입에 익어야 돼요. 시작. This tomato soup tastes sweet. 좋아요. 자, 그래서 여기 is라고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sweet 오는 게 맞겠죠.
자, 그들은 그들의 첫 번째 아이를 셀리라고 이름 지었다. 일단 they 다음에 이름 지었다고 오겠죠. They named 되고 그 다음에 이름 지었어요. 그 앞에 누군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누구를? 그들의 첫 번째 아이가 먼저 하겠죠. 첫 번째 아이. 마지막에 어떻게 이름표 딱 붙여주면 되겠죠. 셀리라고 돼 있습니다. 이런 어순으로 가면 되겠어요. 그들은 지었다. 사람 한 명 있고 마지막에 이름표 빡. 그런 어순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영작입니다. 자, 영작. 박 선생님은 되어 있습니다. Mr. Park 돼 있고요. Mr. Park은 허락했습니다. 되겠죠? 허락 어디 있어요? 잘 봐야 돼. 또 실수하면 안 돼. Allowed 돼 있죠. Mr. Park allowed. 허락했어요. 내 앞에 누가 있어야겠죠? 박 선생님 앞에 누구 허락해요? 제리가 되겠죠? 제리. 제리가 있어요. 그 다음 제리가 어떻게 해요? 행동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to go home 되고 끝에 나머지 일찍이라는 말 붙이면 되겠죠. 어때요? 쉽죠? 박 선생님 허락했어요. 이렇게 yes. 만화가 출신? 네, 만화가 지망생. Yes 하면 제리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Go home이죠. 이렇게 go home 되고 early니까 해가 떠 있을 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어때요? 이런 느낌. 박 선생님은 Mr. Park allowed Jerry to go home early. 요 느낌. 환상적인 그림이죠. 그죠? 아니에요? <laughs> 만화가 지망생이었다니까. 네, 믿어주세요. 네. 자, 이제 혼공 연습 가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다 같이 훗! 호잇! 자, 한번 가겠습니다. 해석입니다. This mission turned out impossible. 다시 조금 어려운 표현이 있긴 해요. Turned out. turn은 이제 뭔가 돌리다 이런 느낌인데 뚜두두두두 삥! 하고 어떤 결말이 딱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션이 해보다 보니까 띵띵띵띵 띵! impossible 한 거로 드러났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turned out impossible. 불가능한 것으로 드러났다. 네. 1번. The first action was moving slowly 되어 있습니다. 자, 당황하지 말고 첫 번째 액션 동작은 was 이거니까 이거였습니다라는 거예요. 천천히 moving 하는 거였습니다. 그렇죠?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맹수를 만났을 때 "Oh my God, the first action was moving slowly." 이런 느낌인 거예요. 무서운 동물이 있군. 2번 Losing isn't always a bad thing. 사실 요거는 학생들 조금 실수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always라는 것 때문에 실수할 수 있어요. 미리 알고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Losing, 지는 거예요. 시합이나 데서 싸움에서 지는 겁니다. 지는 것은 없다고 생각해봐요.
Isn't a bad thing. 나쁜 건 아니다죠. 나쁜 것은 아니다. 근데 항상이 붙었어요. 항상 나쁜 게 아니다. 패배 좋아. 패배는 좋은 것. 이런 거 아니에요. Always가 붙으면 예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건 아닌데 항상 나쁜 거는 아니야. 예, 좋은 거야. 이런 말입니다. 때때로 좋을 수도 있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always하고 부정 붙으면 항상 이런 건 아니다라고 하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요거를 부분 부정이라고 하고요. 이런 거 이제 해석을 잘못하면 시험 같은 데서 낭패를 볼 수 있어요. 항상 나쁜 건 아니다. 좋을 때도 있다. 예외도 있다. 이런 뉘앙스. 3번 Her voice sounded strange on the phone 됐습니다. 자, 이게 역시 sounded니까 역시 감각을 쓰는 감각동사잖아요. 얘가 아니라 그냥 was라고 생각하면 strange. 그녀의 목소리가 이상했다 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좀 감각을 살려보는 거예요. 이상하게 들렸다라는 거죠. 어디상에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한 건 아니고 on the phone, 전화기상에서. 그래서 그녀의 목소리는 전화기상에서 혹은 전화상에서 이상하게 들렸다. 그래서 감각동사가 애매할 때는 그냥 was, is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보면 그 다음에 딱 보면 쉬워요. 자, 이제 B번 영작입니다. This. 자, this 나왔어요. 동작 나와야죠. 자, this. 원래 this bones 하기에는 bones는 복수니까 these가 돼야 되니까 안 맞잖아요. 그래서 keeps. 이것은 유지시킵니다. 됐죠? 유지시킵니다. 뭘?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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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Our bones. 우리 뼈들을 돼 있죠. 그죠? 남은 거는 healthy, 건강한 상태로 유지시킵니다. 오케이. 2번. We 돼 있고요. 딱 동작은 saw밖에 없네. 그죠? 보았다. 누구를? 그를 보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앞에 서 있죠? 근데 그 사람이 동작을 해야 돼요. Singing. 노래 부르고 있어요. <laughs> 어디서? In the rain. 빗속에서. <laughs> 아, 이 친구, 네, 많이 힘든가 봐. 네, 빗속에서. 근데 저 사실은 캐나다에 있을 때 저 밴쿠버에 있었거든요. 선생님 밴쿠버. 이게 서해안 쪽, 예, West Coast 그쪽에 있다 보니까 겨울 같은데 이렇게 비가 내려도 이렇게 알죠? 쫄쫄쫄 내리는 거. 그래서 이 후드, 있죠? 후디 많이 쓰고 다녔거든요. 우산 들기 좀 그래서 가랑비 오면 쓰고, 가랑비 오면 쓰고, 보통 이게 뭐 scattered rain 아니면 뭐 drizzle 이런 표현 쓰는데 오면 쓰고, 그래서 비 맞으면서 저도 하긴 생각해보면 노래를 좀 불렀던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다음에 3번 I, 나는 felt, 느꼈습니다. 나 느꼈고요. 자, 느꼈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것 느끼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something, 어떤 걸 느꼈는데 어떤 것이 물건일 수도 있고 동물일 수도 있고 뭐 곤충일 수도 있어요. 그게 crawling, 기는 거예요. 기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디에? On my body, 내 몸 위에서. <laughs> 벌레인가 봐. 벌레인가 봐. 네, 무서워. 네. 제가 오늘 좀 이렇게 많은데 이야기가 선생님이 중학교 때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인가 보다 이사를 했는데 그 집이 조금 이제 물이 많이 새가지고 바퀴벌레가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밤에 거의 뭐 100만 대군 나왔습니다. 100만 대군. 그래서 막 몸에 어우 무서웠던 기억이 막 예, 납니다. 이렇게 무서웠던. C번 해석 보도록 할게요. 우리말 해석하는 겁니다. His goal, 그의 목표는 되겠죠. 그죠? 이것입니다 잖아요. 가면 이제 보세요. 넓게 보세요. 배우는 것입니다인데 또 보세요. 어떤 거 배우는 거예요? 새로운 어떤 거를 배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꾸 이렇게 넓게 가려고 하세요. 처음에는 제가 많이 끊어드렸는데 점점 이제 읽어보고 길게 가려고 하는 습관 중요해요. It'll make, 그것은 만들 것이다 돼 있죠. 그죠? 그것은 만들 것이다. 네. 뭘 만들어요? 이웃을 되고 이게 선을 긋진 않았지만 이웃을 더 밝은, the brighter, 여기서는 a brighter place. 그래서 bright 하게 된 밝은인데 er 붙었으니까 더 밝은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더 밝은 장소로 됐죠. 이웃을 더 밝은 곳으로 만들 것이다 됐죠. 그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그리고 자꾸 넓게 보려고 하고요. 처음엔 많이 끊어도 되지만 복습할 때는 점점 이 사선을 없애면서 긴 호흡으로 긴 시야로 보도록 하세요. 그래야 글이 보여요. 자꾸 단어 하나만 쪼개서 해석, 번역만 한다? 절대 글 읽기는 안 늘어요. 자, 이제 혼공 완성입니다. 자, 한번 풀어보세요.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후짜! 호잇! 자, A번 볼게요. 사진을 보고 주어진 단어들의 순서를 바로잡아 문장을 완성하시오. 자, 보니까 역시나 대문자. 늘 힌트는 고맙죠. The Eiffel Tower. 에펠탑. The Eiffel Tower 이라고 합니다. 에펠탑은 우리 좋아하는 거 is 나왔네. 입니다. 뭐입니까? of 뭐 돼 있으니까 바로 오기 그렇고 파리에서 이거는 장소니까 마지막이죠. 그래서 one 할게요. 하나입니다. 에펠탑은 하나입니다. 됐고요. 뭐 중에 하나일까요? 그렇죠. 그래서 of the most famous structures 돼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이고요. structure 하게 되면 구조 혹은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 붙었으니까 가장 유명한 구조물 중은 되는 거죠. 그러면 에펠탑은 하나입니다. 가장 유명한 구조물 중에 어디서? In Paris, 파리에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케이, 됐죠? 파리의 랜드마크잖아요. 랜드마크. 예, 부루마블 할 때도 여기 이게 나오나 잘 모르겠네. 근데 뭐 부루마블은 서울이지, 서울. 예, 서울을 지배하는 자가 게임을 제패한다. 자, 그다음에 2번 볼게요. 여기는 대문자가 Sue. 자, Sue는 돼 있습니다. 이 여자분 이름이 Sue인가 봐요. 네, Sue고 동사는 expected 돼 있습니다. 예상하다. 그래서 이제 ed 붙었으니까 예상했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사람 서 있어야겠죠. 사람이나 사물. him. 그 사람이 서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떨 거라고? To be late. 늦을 거라고. <laughs> 이제 혼자 있잖아요. 그래서 Sue expected him to be late. 네, 그가 늦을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수는. 그래서 그 사람 서 있고 그 사람이 늦는 거 딱지를 딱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어순으로 가면 되죠. 자, 여기서도 이제 영작 the problem 됐죠. 그 문제는 돼 있습니다. 자, 문제는 자, 보면요. 일단 is 갈까요? is. 문제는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하입니다인데 딱 보자마자 문장이야. that으로 앞에 문장이 옵니다. 이렇게 알려줘야겠죠. 그죠? 알려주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머리 몸이니까 we 어디 갔니? have. 오케이. 우리가 가지고 있다. 이게 문제래. 뭘 가지고 있는 게 문제야? 남은 것은 no money가 되겠죠. 그러면 돈을 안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가 돈을 안 갖고 있다는 것이다. 네, 이렇게 마무리 되겠죠? 자, 다음 볼게요. 2번에 역시나 it 시작입니다. it 돼 있고요. 또 한번 살피면 made하고 him하고 unhappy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게 사실은 sometimes가 이제 어디로 가느냐. 예, 요게 조금 이제 관건이 되긴 하는데 일단은 붙일게요. 왜냐면 동작, 핵심이 되는 동작이라는데 앞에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안 좋아한다 이런 것처럼 부정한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때때로 만들었다 이렇게. 때때로 만들었습니다. 돼 있죠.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그 다음에 누구를 앞에 그가 서 있어야겠죠. 그죠? him, 그 사람을. 그 다음에 불행한 거잖아요. unhappy. 근데 약간 불행한 거니까 a little unhappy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이 sometimes의 위치를 잘 파악하는 거. 요거 이제 보통 빈도, 부사 얼마나 어떤 사건이 자주 발생하는지를 표현하는 거고 sometimes 때때로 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요거는 이렇게 어떤 동작 앞에 이렇게 많이 씁니다. 핵심 앞에. 오케이. 3번 볼게요. 자, they. 그들은 돼 있고요. 그들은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자, 일단 had 해볼까요? had. 가졌다. 이거 좀 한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 가졌다 돼 있고 뭘 가졌을까요? 자, the file. 그 파일 가졌다 돼 있죠. 그죠? 그 파일. 그 파일이에요. 파일을 가졌다. 근데 슛, 슉. 남은 게 그 파일이 어떻게 됐다는 거야. 그 파일, 물건 있죠? 물건의 상태, stolen. 도난당한 거예요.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파일 갖고 있었는데 그게 어떻게 된 거예요? 도난됐다는 거야. 어디서? 엘리베이터에서. 그래서 그들은 파일이 도난당했다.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가지고 있었다지만 여기서는 파일이 도난당했다. 그래서 이 had는 나중에 뭐 사역동사 등등 이렇게 또 해석할 수 있는데 너무 어렵게 보지 말고 그냥 파일이 자기들한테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도난 당했다. 훔쳐짐을 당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steal에서 나온 거예요. 원래 steal. 그래서 도난 당했다. 어디서? 엘리베이터에서. 혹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냥 had stolen 이렇게. 그들은 훔쳤다. 아예 이제 얘네들이 훔친 거야. 그 파일을 엘리베이터에서. 이런 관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답은 가능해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 지금 목적 보어를 하는 데서는 첫 번째 것이 더 이제 우선이긴 해요. 하지만 이것도 틀린 건 아닙니다. 자, C번 보도록 할게요. 밑줄 친 부분 보고 주격 보어면 C, 목적격 보어면 OC라고 하세요. 해석해 볼게요. We find it difficult. 우리는 그것을 이제 어렵다고 여깁니다. 어렵다고 여깁니다. 돼 있죠, 그죠? 그것을 어렵다고 여기는 거잖아요. 물론 얘는 이제 의미는 없지만 목적 보어죠, 그죠? 목적 보어입니다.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판단하는 거예요. 뭐를요? Right, 올바른 것과 잘못된 것을 판단하는 것을 어렵다고 여깁니다. My sister, 내 여동생은 나한테 허락했습니다. 앞에 내가 있겠죠? To use her computer, 그녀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 내가 나를 요구하도록 허락해 준 거니까 목적어의 보충어죠. 역시나 목적보어 되겠고요. 자, 그는 첫 번째 blind person, 맹인이 되었습니다. reach, 도달한 거죠. 꼭대기 에베레스트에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이때는 맹인이 되었다 되는 거니까 그 사람이 첫 번째 맹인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에 대한 보어가 되고요. 자, 이것은 그들을 돕습니다. 뭐 하도록? 성공하도록. 그들을 성공하도록 도운 거니까 목적 보어죠. 어디서? 나중에 그들의 삶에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했고요. 마지막으로 혼공 퀴즈 드리겠습니다. 자, 힌트 잘 보시고 네, 요거 슉슉슉 영장 남겨주시면 하트를 꾹꾹꾹꾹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복습 잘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설명해보고 이렇게 문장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혼공 후짱!